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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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Oh my, oh my God, 예상했어 나. I was really hoping that he will come through. Oh my, oh my God, 단 너뿐이야. Asking all the time about what I should do. No, I can never let him go. 너만 생각나 twenty-four. 난 행운.
안녕하세요 여러분, Chabyobyo입니다. 오늘은 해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해린 메이크업은 이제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처음으로 요청받은 메이크업입니다. 정말 과분하게도 많은 관심 주시고 이렇게 메이크업 요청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머리도 이렇게 그냥 오 대오 가르마 하고 머리를 쭉 피고, 원래는 옷을 ditto 의상을 입고 이제 촬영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제가 현재 일본에 와 있다 보니까 이 의상 구하기가 조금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옷을 이렇게 좀 키치하면서도 힙한 뉴진스의 그런 의상 느낌이 나는 옷을 입고 왔습니다. 하고 여기 목걸이도. 렌즈도 일본에서 구매를 했는데 고동색 느낌의 갈색 렌즈를 꼈어요. 한번 메이크업 촬영해보도록 할게요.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사용해가지고 발라보겠습니다. 더샘 퍼펙트 컨실러로 다크서클이랑 잡티 가려볼게요. 이렇게 얇게 컨실러를 깔아주고 다시 피부톤에 맞춰서 파운데이션을 얇게 깔아줄게요. 웨이크메이크 공이 소프트쿨 쉐딩으로 음영 들어갈게요. 우선 턱 여기 옆에 가쪽에 해주시고 얄쌍한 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 쪽에도 쉐딩을 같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쉐딩이 살짝 블러셔랑 연결이 돼가지고 앞쪽까지 나와 있어서 조금 더 광대 쪽으로 좀 넓게 쉐딩을 발라줄게요. 코랑 눈썹도 좀 더 앞에까지 끌어당겨서 쉐딩을 같이 넣어줄게요. 그 다음으로는 눈썹 들어갈게요. 눈썹이 기존 헤어 색깔보다는 조금 더 밝은 색깔을 사용하고 있어서 저도 여기 밝은 색으로 앞머리 쪽 해주고 뒤에 갈수록 조금 진한 색깔과 섞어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연한 색상의 섀도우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혜린님의 눈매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섀도우도 아래로 바르는 것보다는 조금 더 살짝 위쪽으로 그려줄게요. 혜린님의 이제 애교살 뽀용뽀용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전체 섀도우를 다 밑에 바르는 것이 아닌 눈의 삼분의 일 지점, 눈동자 바깥쪽까지만 섀도우를 발라주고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포인트 섀도우도 살짝 위쪽으로 올려가지고 그려주겠습니다. 이 뽀용뽀용한 애교살을 채워주기 위해서 총알 브러쉬를 이용해가지고 밝은 색상을 애교살 전체에다가 한번 발라줄게요. 아까 우리가 섀도우를 바르지 않았던 부분까지 쭉 발라줄게요.
눈 앞머리가 시원하게 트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밝은 컬러로 눈 앞머리도 연결해서 발라줄게요. 아이라이너는 살짝 올려서 그려줄 거예요. 혜린님 메이크업을 보면 전체적으로 아이라이너가 살짝 내려가 있긴 한데 어, 혜린님 특유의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살짝 올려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살짝만 올려서 그려줄게요. 블랙 펜슬을 이용해가지고 눈 앞머리를 트여주면서 뒤에 붓펜으로 그렸던 아이라이너와 연결해주도록 할게요. 눈 앞머리는 바깥쪽으로 꺼내서 그리는 것이 아니라 눈 안쪽에서 색칠해준다는 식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너무 끊기지 않게 눈 앞에도 살짝만 칠해주도록 할게요. 눈머리 끝쪽에 살짝 아이라이너 스머징 해줘가지고 살짝 올라간 인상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로라 메르시의 하이라이터 공일 번을 사용해서 눈 애교살 부분과 앞부분 눈트임 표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그만한 브러쉬 이용해서 애교살 그림자 부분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뷰러를 이용해가지고 속눈썹 찝어줄게요. 투쿨포스쿨의 프로타주 펜슬을 이용해가지고 눈 앞머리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혜린님 속눈썹 메이크업 특징을 보니까 이 가닥 속눈썹이 특징이더라고요. 짠! 이렇게 속눈썹 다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이용해가지고 기존 속눈썹과 가닥 속눈썹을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위저에다가 마스카라를 조금 묻혀가지고 눈썹을 가닥가닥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이제 혜린님이 전체적으로 웜한 컬러의 블러셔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분홍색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블러셔에 살짝 여기 섀도우 팔레트를 살짝 섞어가지고 색깔을 웜하게 만들어줄게요. 블러셔 범위가 되게 많이 이렇게 발라져 있어가지고 광대를 타고 앞볼까지 여기 발라줄게요. 약간 여기 앞볼도 같이 발라줌으로써 더 귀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립을 발라줄게요. 립은 전체적으로 좀 연하게 발라주고 혜린님은 약간 고양이 같은 입이 특징이잖아요. 윗부분, 산 부분을 살짝 조금 더 위에다가 발라줄게요. 그리고 립 라인 따라서 이렇게 빼주도록 할게요. 입꼬리 쪽을 살짝 올려서 그려주면 고양이 같은 입이 연출이 돼요. 회색기 나는 갈색 팔레트를 이용해서 입꼬리 쪽 살짝만 칠해줄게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입술 산 부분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린 메이크업 완성했습니다. 와! 조금은 느낌이 한 향 정도 첨가가 좀 됐으려나요? 이렇게 메이크업 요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처음으로 요청받고 진행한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되게 되게 의미가 깊은 것 같아요. 만약에 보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다 하시면 댓글로 작성해주시고 추후에 메이크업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